그랑프리 이후로는 지금 처음 한 갤럽 조교였는데 어, 너무 좋네요 오늘. <laughs> 어우, 마방에서 관리 도대체 어떻게 하길래 이렇게 <laughs> 말이. 오늘 조금 깜짝 놀랐어요.
옆에 이제 같이 간 말이 이 군인데 아 그냥 시원하게 이기더라고요. 너무 좋더라고요.
컨디션이 가장 관건이니까 그걸 맞추려고 조금 노력을 좀 해봤고, 또 다행히도 오늘 김혜선 기수가 기승하면서 컨-, 컨디션이 훨씬 더 좋아졌다는 얘기를 들으, 들으니까 기대도 되고 또 잘 준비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코리아 프리미어 시리즈 두 번째 관문 이천 미터 케이알컵 클래식 경주, 글로벌 히트가 케이알컵 클래식 경주의 주인공 여제 김혜선 기수와 함께 글로벌 히트가.
국산 최강마를 가리는 최고의 권위 제이십 회 대통령배 시작했습니다. 최강자의 자리는 글로벌 히트가 물려받습니다. 글로벌 히트와 김혜선 기수.
제사십이 회 이천이십사 년 그랑프리 투혼의 반석을 넘어서면서 글로벌 히트가 선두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스피드 양이 따라붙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역부족입니다. 선두는 글로벌 히트입니다. 김혜선 기수와 글로벌 히트, 등자 위에 성별은 없습니다. 김혜선 기수 글로벌 히트와 함께 뜨겁게 그랑프리 우승컵을 움켜줍니다.
진짜 꿈 같죠. 뭐 누가 베스트 경주가 뭐냐 내 기수 인생에 그랬는데 당연히 이제 글로벌히트랑 함께했던 경주겠지만 모든 경주가 베스트인 거예요. <laughs> 저한테는. 함께한 모든 경주가 베스트일 정도로 뭐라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기쁨과 감동과 뭐 이런 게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네요.
올해 정말 히트만 생각하고 히트만을 위해서 계속 서울 출장도 같이 가고 계속 하다 보니까 같이 이제 두바이도 가게 됐네요. <laughs>
네, 이쪽이 우측이 훨씬 좋은 게. 이번에 그랑프리 뛰고도 한번 방사선 검사 같이 정밀 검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특이사항이 없었고 오늘도 특이사항이 없고 앞으로 컨디션 관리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최고의 말인데 당연히 두바이 가서도 최고의 말이 되면 좋겠죠.
이게 계속해서 크고 있는 말이구나. 안심 많이 돼요 지금. 어쩌면은 진짜. 아니 근데 지금까지 너무 충분히 저한테는 고마운 일들을 이제 이뤄줘서 또 잘해달라고 <laughs> 말하기가 그렇긴 한데.
진짜 재미나게 글로벌히트가 신나게 뛰었으면 좋겠다. 예, 이렇게 전달하고 싶네요.
두바이 가서 안전하게 훈련 잘하고 좋은 경주 할 수 있게 관리 잘하겠습니다. 히트 일 등 할 수 있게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화이팅!
네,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글로벌 히트를 많이 응원해 주신 팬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이번에 두바이 원정을 가서 후회 없는 경주를 하, 할 거니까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고 건강하게 또 즐겁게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